어, 저도 국민들께서 가장 궁금해하는 사안에 대해서 첫 질문을 하겠습니다. 어, 장관님, 관저 불법 증축공사와 관련해서 법령 위반이 몇 건 정도가 되는지 아십니까? 잘 모르시겠죠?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대충 봤다 그러시니까.
네.
어, 감사 결과 보고서를 제가 종합을 해봤는데, 예, 법령만 일곱 개, 열두 건입니다.
네.
건설산업기본법, 소방시설공사업법, 건축법, 정보통신공사업법, 국가계약법, 국가재정법, 형법. 정말 참 이 열네 평의 조그마한 공간을 증축을 하고 인테리어, 인테리어를 했는데 이 정도의 법 위반 사항이 나올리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하죠. 정말 기절, 기절초풍할 일 아닙니까? 그리고 대통령 관저공사면은 적어도 모범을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의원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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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구청장 오래 했는데요.
네.
정말 이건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네? 근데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
근데 사실, 네.
네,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
네.
결국 김건희 여사께서 이런 공적 마인드라고는 전혀 없는 분이다. 뭐 물론 이 정도 잘 알고 있었지만 이런 사적으로 이런 문제에 개입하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우리 그 증인 채택된 행안부 과장 두 분 얼마나 가슴이 졸이겠어요. 네? 제 심정을 이해를 해요.
그건 의원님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전제로 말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장관님에서부터 그리고요, 대한민국 공무원들이요, 굉장히 유능한 사람들이에요.
네. 네, 동의합니다.
네?
네.
그 사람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다 알면은 정말 참 이, 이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지 정말 두렵습니다. 네? 장관님, 이거 그냥 쉽게 보실 문제가 아니에요. 네? 앞서서 얘기 다 해서 제가 뭐, 어, 중복적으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어떻든 이것은 국가보안시설이고 국민 눈높이를 생각한다고 하면 정말 최고의 시공업체가 공사를 했어야 하고 최고의 설계업체가 했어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걸 설계를 해서 구조를 바꿨는데 이건 외교부 장관 공간으로 사용되었던 건물이고 대통령 관저이잖아요.
네.
국가기념물급이죠. 적어도 전문가의 자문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뚱딱 이렇게 하는 게 뭐 이말 이해가 안 갑니다. 네? 백악관에 뭐 한 윙 하나에다가 구조를 바꿔가지고 이게 상상이 됩니까? 그 관저 사진 한번 띄워보세요. 네? 저기 말이에요. 보통 외교장관 공간은 소규모의 행사동이 있고 가운데가 큰 부분인데 대규모, 중대규모의 행사, 행사 공간이 있고 그리고 어, 주거동이 있습니다. 근데 이 주거동에 그 주거동 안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저렇게 달아가지고 두 개의 공간을 따로 마련했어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예? 그리고 왜 준공도면을 작성을 안 했을까? 왜 준공, 준공도면이 있니 없니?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 제가 보기에는 준공 내역을 밝힐 수 없는 뭔가가 있지 않나 싶기도 해요. 제 생각이 기우이기를 바라는데 석연치가 않습니다. 그, 요 질문을 끝내고 그 국방부 청사 앞에 그 도면 좀 띄워주세요. 네, 사진. 국방부 청사를 이제 대통령실로 썼잖아요. 대통령실 앞에 에, 그 서울 국방사무소 그 앞에 둔덕을 새로 마련을 해가지고 나무를 심고 거기에 흉관을 다섯 개를 묻었어요. 수직으로. 그 흉관은 수평으로 묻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 작년 삼월경에 공사를 한 것으로 파기됐다고 그래요. 물론 저는 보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구글 어스에서 어제도 확인을 했는데 구조물이 있어요. 이 구조물이 뭐냐 도대체. 그래서 대통령실에 자료 요청하고 또 당시 국방부에도 자료 요청을 했는데 당시 이승만 의원이 여섯, 일, 다섯 차례나 자료 요청을 했는데 일체 주지를 않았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게 안전시설일 수도 있고 그리고 청사를 관리하는 어, 장관님 입장에서 저 시설이 도대체 뭔지, 적어도 뭐 시공을 언제 했는지 그와 관련된 계약이 어떤지 이런 거 다 떠나서 도대체 무슨 시설인지라도 종감까지 알려줄 수 있겠습니까?
일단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외 사진 좀 띄워보세요. 아, 저 보세요.
네.
저기 대통령실 앞에 공터인데 다섯 개의 그 자세히 저 보시죠.
네.
위에 다섯 개의 흉관을 저렇게 묻었어요. 그리고 밑에 사진을 보시면은 저렇게 관목을 심어가지고 위장을 했어요. 항간에 그런 소문이 있어요. 일종의 주술적 어떤 조치다. 그런데 그 청와대가 말이에요.
네.
노, 노태우 대통령 때 하지 장군이 사용하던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사용하던 경무대 공간을 다 허물고 새로 지었습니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물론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일본 그 총독이 조선 총독이 기거하던 공간이어서 거기에 총독 공간, 그 기거 공간을 지은 것이 북악산의 그런 일종의 기맥을 끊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것을 완전히 허물었다. 그런 평가가 있습니다. 물론 대통령의 관저를 또 대통령실을 새로 옮기고 하는 데 있어서 풍수지리 또는 뭐 직관들의 어떤 견해 이런 거 받을 만하죠. 그런데 저건 좀, 좀 과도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전혀 근거 없는 풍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니 그래 뭐 풍문이면 좋겠어요, 저도.
네. 네, 네, 네.
그런데 아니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몇 번 자료 요청을 하고 해도 묵묵부답이니까 도대체 진짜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거죠. 그래서 종각까지 한번 청사 관리를 정부의 모든 청사에 대한 관리를 책임지는 정부 부처가 행안부 아닙니까?
네.
행안부 장관으로서 저 구조물이 도대체 뭔지에 대해서 종각, 종각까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